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 지난 겨울에 음경 확대술에 대한 수술적인 거, 뭐 필러, 어떤 방법이 안전하고 만족도가 높은 것인가, 수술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 꼭 필요한 조건들, 수술을 해서는 안 되는 경우, 이런 것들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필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우리 미용 목적으로 이제 얼굴에 사용하는 히알루론산 주비덤 같은 경우에는 문제는 이제 그런 필러들이 영구적이지 못하고 초기에 그 모양이 유지가 되지 않는다는 게, 너무 빨리 흡수가 된다는 게 이제 문제점이었죠. 우리 국내에서는 음경 확대 목적의 필러들, 그런 약제들에 대한 임상시험도 국내 식약청 허가를 받은 물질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보면 초기에 허가받았던 물질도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단점들이 발견이 되기 때문에 그 필러 나오기 전에 성형외과 의사들 중에서 복부 지방을 이제 흡입한 다음에 음경에다가 확대 수술 목적으로 넣고 얼마든지 재충전이 가능하다, <laughs> 재수술이 가능하다, 막 이렇게 홍보했었던 경우도 있었는데 더 이상 이제 시술을 하지 않는 방법이거든요. 음경 확대 수술에 대한 그 경험이나 국제학회에서 이제 발표가 대한민국이 이제 가장 이제 좀 앞서가는 내용을 발표하다 보니까 그 영국의 그 스프링거라는 교과서 만드는 출판사에서 음경 확대술이라고 하는 그런 교과서를 만드는데 대한남성과학회에 의뢰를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대한남성과학회에서 이제 편찬을 했고요. 삼십 분 이상의 비뇨의학과 의사들이 참여를 해서 출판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자가지방 이식을 하는 것, 그리고 필러 수술의 장기적인 부작용, 이런 챕터를 이제 제가 쓰게 돼서 시술을 받는 입장에서의 꼭 아셔야 될 정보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얼굴이나 다른 미용 목적의 필러들이 쉽게 얘기하면 알갱이가 작은 거죠. 수 정도가 너무 많아서 일 년 이상 지속이 안 된다는 것이 문제였었는데요. 그래서 필러를 우리 뭐 진피 수술에 비해서 비교가 안 되는 시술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복부 지방 흡입술을 한 지방 조직을 이제 음경에다가 주입하고 뭐 이런 시술들을 했는데, 이제 장기적으로 음경 피하에다가 이제 주입을 하면 이제 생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너무 볼륨을 많이 했을 때 아래로 복어 배처럼 이제 불룩하게 이제 이동을 하죠. 아주 이제 보기 흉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한때 너무 지방 이식 수술들을 많이 하셔서 겨울철만 되면 그 지방 제거하느라고 굉장히 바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이제 그 지방 제거를 하다 보면 이제 피부 손상을 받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그 지방 주입을 하면서 알 수 없는 성분의 이제 필러를 같이 주입을 하는 바람에 그 제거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비뇨의학과 전문의들이 최근에 한 십 년 동안 그 이물질 제거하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물질의 히스토리를 보면 뭐 파라핀서부터 이제 바세린, 아, 바세린을 뜨겁게 이제 녹여가지고 이제 주사기로 주입해서 이제 고무줄로 묶어서 그 음경의 끝부분에 이제 링 형태로 과거에 너무 많이 주입들을 했습니다. 아주 조금만 넣었으면 나중에 이제 제거할 수도 있는데 너무 많이 넣어서 나중에 관계하기가 힘들 정도의 이물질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도 있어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인체 내에 들어가면 안 되는 물질이라는 게 이제 많이 알려져서 새로 바세린을 주입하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자가 지방을 주입한다든지 성분을 알 수 없는 이런 필러들이 이제 주입된 경우에는 나중에 제거한 다음에 피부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고, 또 가능하면 제거하지 않고 유지할 수 있도록 하다 보면 이동한 모양이 본인이 받아들이기에 너무 이상한 모양으로 변형이 오기 때문에, 또는 이제 뭐 항아리 모양 형태로 중간만 뭐 불뚝해지는, 장기적으로 음경의 포피가 자꾸 이제 왕복 운동을 하다 보니까 가운데로 이제 쏠림 현상이 벌어지는 그런 분들이 제일 많이 발견이 됩니다. 국내 식약청 허가를 받은 음경에 주입 가능한 필러들이 쉽게 얘기하면 이제 알갱이가 큰 히알루론산이 허가를 받게 된 거죠. 음경 주입용으로 개발된 히알루론산 필러를 사용하면 좀 더 오래 좀 안정된 볼륨을 유지할 수 있고 칼을 대지 않고 진피 수술에 비해서 회복 기간에 통증이 없다는 장점들이 있으니까 선호도가 높은 그런 시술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팁은 시술하는 과정은 어떤 물질이든지 간단하고 초기 모양은 얼마든지 술자나 환자 입장에서 받아들일 정도의 모양이 되는데, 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 음경의 피부라는 게 가만 놔두는 피부가 아니고 가만 고정해서 기부스를 해놓고 관찰할 수 있는 기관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자꾸 이제 이동을 하는 거죠. 이제 불행하게도 그 이동이 너무 이제 깊은 조직 내로 침착이 된다든지 성분이 음경에 주입하기에 적합지 않은 물질들이 주입이 된 경우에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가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과거에 그 친구들끼리 잘못 주입해서 바세린 같은 경우에 자가 주입을 그 해면체 내에다 해서 그 완전 발기부전과 뭐 심한 염증, 음경의 일부분이 손상을 받아서 유지할 수 없는 그 주사 한 번으로 그 성기능을 잃는 경우도 본 적이 있는데요. 의료기관이 아닌 곳에서 시술을 한다든지 더 이상 어떤 성분인지 모르고 음경 확대 수술 목적으로 필러를 주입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음경에 주입할 수 있는 허가된 필러들이 출시되어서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음경용 필러를 시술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모양이 잘 유지될 수 없는 물질들을 섣불리 주입해서 장기적인 만족도를 얻지 못하는 경우를 피하는 게 가장 중요한 팁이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 오늘 음경 필러 주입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